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조그만 시골 마을에 잠깐 다녀왔어요. 다행히 생각보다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너무 더워서 힘들더라고요. 이게 버스 타고 다니는 게. 근데 다행히 이렇게 큰 문제 없이 잘 다녀왔고요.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2장과 3장 말씀입니다. 2장은 딱 봤을 때 두 부분으로 이렇게 딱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요. 첫 부분은 앞에 있던 갈라디아서의 그 내용을 살짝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 주신 것 같고요. 두 번째 부분은 이제 11절부터는 다른 하나의 개념을 이렇게 언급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평화에 대해서, 평화, 화평이시라는 거. 네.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특별히 새로운 말이 있다기보다는 즉 그 요점 정리가라고 볼 수 있어서 육체의 욕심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라는 거죠. 근데 9절에서 보면은 그 이유는 왜냐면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심이라. 이렇게 분명하게 명확하게 이유를 여기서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11절부터는 그 평화, 그러니까 여기서 이방인 개념이 좀 대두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어떻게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지 이렇게 그런 개념과 함께 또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 그래서 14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15절에 원수된 것 곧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즉 이방인과 원래 뭐 다른 민족, 다른 이민족 간이겠죠. 그를 자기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한 사람으로 다시 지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평하게 하시고, 예. 그리고 16절에 십자가로 이 둘을, 십자가를 통해서 이 둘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고, 또 18절에 보면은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님께 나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16절, 18절 말씀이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화평하게 하시는가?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 둘이 합체를 해서 결국 무엇을 위한 것인가? 뭐냐면 16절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고요. 왜냐면 따로따로는 안 되니까요. 또 18절 말씀 바꿔 말하면, 다른 말로 하면 한 성령 안에서 일단 합체가 된 다음에 그래야 비로소 우리가 성부, 아버지께, 주 아버지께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앞에 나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평화, 화평으로 즉 하나가 같이 되어야 된다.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3장 말씀에서는 제가 핵심으로 제가 그냥 이렇게 정한 말은 16절에서 19절인데요. 이 말은 바울이 이 에베소 사람들을 위해서, 듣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내용인 것 같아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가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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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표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너희 대신에 16절부터 19절까지를 너희 대신에 너희를 나로 바꿔서 이렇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마음을, 속사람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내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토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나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예. 그 핵심, 제가 너무 문장이 길 때는 동사만 뽑아서 봐요. 그러면 동사만 주로 뽑아서 보면 강건하게 하옵시고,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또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제 세 가지 개념인 것 같거든요. 근데 충만하게 하실 때 그 전제가 있죠. 앞에 뭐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서, 깨닫고 그로 인해 또 충만함을 느끼고, 예. 그렇게 속마음이 강건해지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고 또 충만하게 하시는데, 각각 그 도구는 뭐였냐면 성령을 통해서 강건하게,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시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충만하게, 이렇게 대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약간 번역상에 약간 그 뉘앙스가 다른 것 같은 것이 있었는데요. 크게 큰 차이는 없다고 할 수 있지만 좀 살짝 언급을 하고 넘어가면요. 여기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이 부분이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봤어요. 그랬더니 불가리아 부분은 그리스도의 사랑 이것이 모든 지식보다 우월하다. 모든 지식보다 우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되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넘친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 위에 이렇게 넘친다는 뜻으로 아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약간 우월하다라고 놓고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더 쉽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일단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예, 우월한, 지식보다 우월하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 이행될 수 있도록 이 사랑이 이렇게 지식보다 우월하다는 그런 맥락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에베소서 2장, 3장 말씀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네. 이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